그렇지.
여보! 아 진짜 뭐야? 우리 팀을 내가 시험해봤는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?
짜증나, 씨.
아 진짜. 편집자님 이거 꼭 넣어주세요.
야, 굳이 안 해도 돼요. 스트레스.
분노아린의 정체성 이런 걸로 해가지고 넣어버려.
분노아린 한물 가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
<laughs> 여러분들, 오늘은 김살슈 지방 스토커와 함께하는 초심의 존 점령전을 한번 탐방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심의 존은 스피드테일 있죠, 여러분들. 무한대시 맵들, 그런 맵들 위주로 나오는 초보자분들이 포인트를 잘 모을 수 있게끔 만든 존인데 고인물들이 가서 점수를 먹고 있대요. 한번 상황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다 다면이야? 여기서 다면이 제일 좋아?
아니, 다면이 제일 귀여워서 다면 쓰는데?
아. <laughs>
오늘 했던 여러분들 우리 역대급 기빨리는 멤버가 초심의 존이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기빨릴 예정이고요.
뭐, 안 들려?
재밌게 봐주세요.
내가 제일 몰라 지금.
야, 내가 제일 기빨리지 솔직히.
내가 1등 조용히 해봐봐. 여기 진짜 완전 도서관 될걸?
나 이거 방금 전에 아까 연습했잖아.
현수야, 나 자물쇠야. 나 자물쇠.
네.
첫 달 아니야.
아씨, 이걸 맞아?
아니 두더지 누가 깔았니?
어, 뭐야? 아, 이거 여기서 스키야?
아니, 뭐야. <laughs>
이거 뭐야 이거. 나 펭귄 있다. 바꿔냈다.
어, 귀엽다.
펭귄이야.
뭐야, 이거? 맵이?
여기서 타면 안 들려? 어머.
아, 여기서 타는 거야?
무슨 경우야?
나 이면 모르는데? <laughs>
우리는 뭐 알아? <laughs>
아니, 나 깜짝 맞았는데? 아니, 뭐야?
나 대포 있어서 노릴 수
뭐야?
그러니까 다들 처음 한다니까 이거.
있어 이거.
아니, 뭐야, 이거는!
아니 뭐야?
어? 잠깐만. 나 이거 올라와줬구나. 뭐임? <laughs>
나 문어 쏠게.
뭐야?
안 맞는데?
뭐야 이거.
너 왜 두더지 못 봐?
나 유령.
2등은 내 거야. 나이스. <laughs> 생각보다 스피드테일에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야 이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네 씨발.
본인이 7등 해가지고 재미없는 거 아닐까요?
인정. 야 조용히 해.
아, 우리 점령전 의자 따면 333개? 꿈 깰게. <laughs>
문어
아니, 뭐야? 나 망했는데?
문어 깎는 걸 왜 아무도 말 안 해줘?
난 맞았거든.
알았어.
뭐야 이거 그냥 그거 아니야? 그냥 똑같은 맵이네.
이거 빨고 뜨나?
문어간다 문어간다.
문어 간다.
아우, 이런 거야 뭐.
그냥 일반 피노키오에 대시만 그거 한 거 아니야?
사각이 내려가네? 바로 안 날아가고.
이거 플라잉 닭 아니다.
어.
그러면은 이거 할만하긴 해?
아니, 쉬운데? 스피드 테일?
술을 못 쓰는 게 좀 아쉽긴 하네.
나 팀실 있어. 나 팀실 있어. 내 문어, 내 문어, 내 문어, 내 문어, 내 문어.
문어! 뭐.
춘이가 나쁘지 않아.
우리 1, 2, 3, 4, 1, 2, 3, 4 그냥 가봐.
야, 이거 대시 신경 안 써도 돼서 좋다. <laughs>
인정.
그니까 이거 되게 좋다.
뭐임 이거? 나 독주인데?
쭉 가봐, 쭉 가봐.
좋네.
문어만 캔슬하면 되는데?
응.
인정.
문어도 안 오지 않아?
나 변폭도 있어, 일단은.
아니.
나 이거 변폭 있는데 노래 줄까?
아니야, 그냥 가.
어.
인정. 그러다가 도움이 안
뭐임 이거?
녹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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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줘.
돼. 어! 야, 어차피 이거 분노 써주잖아.
아, 이게 꼬리내가지고.
누가 꼬리 나면.
아.
아, 맞아.
토커한테 팅모 걸렸어.
예, 당한 사람이 잘못이지.
맞네.
그니까.
<laughs> 그니까 이지랄.
<laughs>
못 달리는 거야.
<laughs>
야, 나도 억울해. 아니, 씨발, 나한테 자물쇠 날리는데?
피했어야 돼.
야, 씨발, 뭐.
여기 사람 조심해.
첫 딱이다 이거. 첫 딱이야.
아, 깜짝이야.
야 얘들아, 첫 딱이야, 첫 딱.
오케이.
견제해줄게.
나 단잠 있어, 단잠.
맞다, 나 인포.
나 단잠 있거든. 기다려봐. 이거 쟤네 쉴드여서 쉴드 끝나고 쓸게.
뭐, 좋아요. 오케이.
쏘면 될 듯?
응, 썼어.
이거 우리 팀, 이거 뭐야? 어머, 나도 단잠이야.
어머, 어머. 어머.
아, 이거 아직 내두고 있어야 돼.
이거 근데 단잠, 그 뭐야, 뒤로 가야 돼, 혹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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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가.
뒤로 빼줄래?
아, 뒤로 빼! 씨. <laughs>
나 몸도 안 돼.
아니. <laughs> 아, 짜증나, 씨.
야, 얘네 뭐야? 어머.
나 자물쇠 맞았는데?
야, 생각해서 그거 걸렸어. 변신당했어.
그래, 뭐가 제일
지방님 문어 뺐으면은 이거 1, 2, 3, 4잖아요.
인정.
뭐 하는 거야, 지방 도움이 안 돼.
오늘 지방 대 스토커야?
예, 난 그래도 나 튕기진 않아. 예, 우선 기본 자질이 안 돼 있잖니.
마이크도 쓰레기잖아.
인자 뭐 하는 거야? 물에 들어갔다가 모래에 들어갔다가.
인정.
보태준 거 있어, 그래서?
야, 왜 못해주니? 네가 돈 버는데.
<laughs>
어머, 잘가.
나 자물쇠.
아, 씨, 뭐야.
날렸어.
나 자물쇠거든? 기다려봐. 어, 뭐야.
예? 아, 잠깐만, 이거.
떨궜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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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궜어.
설마 전기? 어머, 아니네. 뭐, 나이스.
뭐야 이거.
아니, 여기 두 번 맞아.
변폭 조심해. 어, 진짜 깜짝이야, 씨.
아,
나한테 문어와.
어? 내가 자물쇠로 밀어가지고 그 뭐야, 많이 맞게 했어.
어머, 어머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이게 왜 밀려? 아, 짜증나. 초딱 맞춘 거 같은데?
첫 딱, 어, 첫 딱, 잘못 눌렀네.
아니!
내가 팅물 한번 걸어볼게.
어머, 이거 피하세요?
뭐야, 이거.
아니, 이걸 어떻게 피해?
<laughs>
<laughs>
나 분노야.
투분어 쓰고 와, 그러면.
그러니까 3등 나쁘지 않은데? 1, 2, 3, 4다, 이거.
이건 뭐야? 어쩌다가 뭐야?
<laughs>
잠깐만.
하나 태 없애.
야, 이 씨.
뭐야, 이거, 씨발.
왜?
이거 뭐야.
아니 뭐해? 아니 망했어 나 팀모 걸려서.
아니, 이거 꼬지마가 두더지 날려가지고 그런 거야, 씨발.
야, 무슨 개소리야. 야, 자물쇠는 너가 나한테 날렸잖아, 개.
근데 그걸 왜 놔?
야, 지가 날린 거는 생각을 못하고 지금 나한테 지랄이야?
근데 지금 형이 넌 두더지 때문에 내가 창망을 해가지고 김설씨가 <laughs> 3등에서 5등 했잖아.
어머.
그게 재영이 형 그거 두더지 맞아서 그런 거 아니야, 씨발.
10명 5명이 좀
개소리야. 내 팟이 척하네?
데미지 날렸어.
뭐야. 팀워크 좋다, 이지랄.
오, 뭐야, 오, 뭐야, 나 인코스 발견했어.
아니 지금
뭐임?
뭐야. 여기서 인코스도 있어?
뭐야? 그런가 봐. 오,
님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? 아씨.
오, 여기 트리플 킬인데? 다거로?
아니, 씨, 닭이 나한테 달라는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쳐받아. 이런 같은 경우가 다 있어. 그러니까 테일즈런너가 망하는 거 아니야, 씨.
나 한 명 깜상 걸었어. 아,
어머, 나이스.
나일스 머리
한 번 뛰었어, 한 번 뛰었어.
아싸.
이대로만 가도 나쁘지 않은데?
그러니까.
나이스. 변수 죽여버려.
어제 그렇게 또 먹고 싶어? 아, 말로만 그러는 거지 뭐.
아씨, 나
어머, 당연하지. 유튜브에 이 정도 욕은 괜찮아.
나는 왜 안 봐? 효과를 안 봐.
왜 떨어지지?
여보!
<laughs> 진짜 씨발.
아, 진짜 뭐야. 우리 팀을 내가 시험해봤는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?
짜증나, 씨발.
아, 진짜. 편집자님 이거 꼭 넣어주세요.
야, 굳이 안 해도 돼요. 스트레스.
분노함의 정체성 이런 걸로 해가지고 넣어버려.
연루.
씨발, 스트레스 받아.
분노아린 한물 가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
<laughs>
네, 그래도 이거 2.9 됐을 것 같은데?
오, 됐다.
2.9점 2.9다.
아니네.
오케이, 우리 사진 하나 찍자.
오, 그래.
나이스.
찰카.
수고했어요.
수고.
수고했어요.